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역시나 중고차에 미쳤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저희 거래처 협력사인 공단 세차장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태풍이 오는 이 비바람에 준비된 중고차 세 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차량 135보의 8688 제네시스 G80, 48부의 6253 아이오닉 5, 142호의 6213 제네시스 GV70, 총 3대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차량, 최고 인기 차량이죠. 지금 현존하는 제네시스 중에 최고 인기 칼라 인기 차량입니다. 2026년형입니다. 등록한 지 약 2달 정도밖에 안 된 차량이고요. 현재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신차 출고가액은 6,700만원 하는 가량 풀옵션입니다. 선택 옵션은 더보기란에 보시고요. 자세한 건 전화 주십시오. 지금 비가 오고 제가 어떻게 보면 미쳤습니다. 저도 제가 생각해도. 자, 보다시피 이 깔끔한 차량, 신차급 차량이고요. 말이 필요 없는 화이트 바디에 화이트 시트. 자, 정확히 베이지 시트죠. 또한 신형 실주행거리 4,000km. 순정 HUD가 들어갔습니다. 좌측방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7월 16일 수요일 5시 13분 실매물 인증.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around view. 아, 뚝뚝뚝. 스웨드 재질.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휠. 아, 죄송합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실내. 깔끔한 ambient. 무슨 말이 더 필요할까요? 와, 이런 많은 옵션들. 이거 뭐 있어 이렇게. 이런 차량이야말로 득템하는 차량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뱅앤올룹 사운드라고 하나요? 뱅앤올룹 사운드. 발음도 안 되네요. 뱅앤올룹 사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네요. 정말 이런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이니 정말 놓치지 마시고요. 이런 차량이야말로 득템하는 차량입니다. 어우, 비가 너무 쏟아져 갖고 지금 아주 죽겠는데요.
이런 차량이야말로 전국 최저가. 지금 말이 이뤄질 수 없는 게 계속 비바람이 쏟아집니다. 이거 영상에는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본 차량도 제 구독자님께서 꼭 사가셨으면 좋겠고요. 본 차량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가 외 옵션이 한 800만원, 한 700, 800만원 들어간 차량이니 믿고 연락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 좋은 혜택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